안녕하세요. 키론의 긍정학원입니다. 오늘 일정이 있어가지고 아침에 나갔다가 저녁에 들어오니까 너무너무 피곤해서 밥 먹고 잠깐 누웠던 게 11시가 넘어서 일어났어. 원래 이 계획은 <laughs> 애들 봐주느라 종일 고생한 신랑한테 푹 쉬게 하고 제가 애들하고 어영부영 하다가 자는 거였는데 결국 아침에 눈 뜰 때부터 잠잘 때까지 신랑한테 아이들을 온전히 다 맡겨버렸네요. 미안하기도 하고 고맙기도 합니다. 심지어 아이들 둘 다 지금 골골하고 있어가지고 아이들도 피곤했어가지고 엄청 징징댔을 텐데 신랑이 또 그런 말을 하나도 안 하더라고요. 많이 미안하기도 하고 고맙기도 했습니다. 누워있다 일어나니까 몸이 지금 멍해가지고 정신도 좀 멍하거든요. <laughs> 줄넘기를 하는데 균형 감각이 안 잡히는 거예요. 그래서 아, 뭐지? 엄청나게 걸렸지만 계속 뛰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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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뛰고 또 뛰고 또 뛰고 뛰어서 결국 1000개까지 뛰어보고 쿨다운 두 바퀴 걷고 집에 가려고 합니다. 할 수 있네요. <laughs> 집에서 나올 때는 이 시간에 나가서 이 몸의 상태로 도대체 뭘 하겠냐. 또 나가보면 하겠지? 그리고 원래 엄청 민기적거리는데 이런 마음이 들 때 엄청 되게 민기적거리거든요. 오늘은 시간이 빠듯해서 그랬나 후다닥 나왔어요. 그리고 시작부터 진짜 10개도 안 뛰었는데 계속 걸리는 거예요. 그래도 결국 해냈습니다. 500개까지만 뛰자. 그러다가 500개만 더 하면 되네. 그러다 보니까 하게 되네요. 못하는 건 없었습니다. <laughs> 내일은 또 내일의 하루가 시작될 테니 오늘은 이만 줄이고 집에 들어가 보려고 합니다. <laughs> 저는 미덕의 보석을 가진 백만장자입니다. 저는 그림책으로 다양한 연기를 시도하고 성공하는 사람입니다. 저는 제가 선택한 인생을 건강하고 즐겁게 살아갑니다. 안녕.